신생아 때 기억이 갑자기 난다.
신생아 때 기억이 나세요?
네.
야, 역시 특출나다니까.
여기 가면 <laughs> 그때 맨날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대요. 와, 나 진짜 공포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생겼다 지금. 눈 감고 얘기해야겠다. 무서우니까. 응애 권순입니다.
내가 준 담요를 덮고 있어요. 그리고
이거 아센디오 스포였어. 본주착 우리잖아 이거.
이거는 우리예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응애 가짜 아가랑 진짜 아가.
내 속눈썹이 자다가 여기 떨어졌나 봐.
손 응애 괜찮아.
다시 붙여.
<laughs>
진짜 악마성의 살코같이 생겼다니까?
오늘 악마니까.
여기가 좀 붉은데? 섀도우가?
맞아, 여기 약간 빨간 색했어.
역시 내가 캐치했다.
야?
저는요, 저도 블루렌즈 꼈는데요.
블루렌즈 꼈네?
일본에서 파는 거 있는데 그거 다 써가지고 이번에 갈 때 사려고요. 일본어 공부를 그게 최고잖아요. 그 약간 드라마 보면서 공부하는 거. 근데 요즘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요. 레이한테 물어봐야겠다. 어? 레이야 뒤에 있어? 일본 드라마나 이런 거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?
추천?
어.
나 디어 시스터.